오늘은 상당히 진득한 동태탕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고양시 이 성석동 이쪽에 거의 동태탕 이 전문점, 이 거의 동네 맛집, 하여튼 숨겨진 맛집 같은 곳이 있어서 처음으로 방문을 해봤습니다. 이곳은 제가 항상 좀 황룡산 등산하면서 이 둘레길 산책할 때 지나다니면서 봤던 곳인데요. 하여튼 주문진 동태 전문점, 언제나 손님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. 일단 주차는 이 식당 바로 옆에 공간이 있어서 하시면 되고요. 하여튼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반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이고 또 일요일에는 오후 세 시까지만 영업합니다. 쉬는 날 없이 영업해서 되게 좋은 곳이고요. 내부는 신발 벗고 들어가면은 하여튼 좌식 테이블이랑 그냥 테이블이랑 넓게 있어서 앉아서 식사하기 되게 좋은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. 그럼 메뉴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판, 일단 동태탕 메뉴가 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저는 동태탕 특을 주문하였습니다. 일단 테이블에 앉으면 물부터 주시고 되게 깔끔하니 보기 좋고요. 밑반찬도 이어서 바로 세팅이 됩니다. 밑반찬도 식당에서 다 직접 만든다고 하는데요. 하여튼 무채 맛있었고, 하여튼 나물무침도 향긋하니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김치는 그냥 좀 무난하게, 김치는 왠지 가져다 쓰는 것 같았고, 하여튼 어묵볶음도 맛있었습니다. 하여튼 뭐 생와사비, 와사비 간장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 동태탕 특이 나왔습니다. 동태탕 특 되게 뚝배기에 팔팔 끓여서 나왔는데요. 밥도 이때 같이 주시더라고요. 그럼 또 맛있는 식사 한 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좋은 쌀로 찰지게 해서 식사하기 되게 좋았고요. 그럼 동태탕을 볼 텐데요. 동태탕 특은 그냥 동태탕에 비해서 좀 내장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하여튼 두부부터 미나리, 뭐 버섯, 일단 동태랑 이리, 알, 그리고 일단 애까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상당히 좀 보기가 좋은 그런 동태탕이었습니다. 아, 진짜 큼지막한 이 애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되게 군침 땡기고 빨리 동태탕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또 그런 곳이었는데요. 그래서 딱 이걸 보자마자 바로 소주 한 병 주문할 수밖에 없었고요. 일단 이렇게 또 푸짐한 또 동태탕에는 소주와 함께 먹어줘야 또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소주 시원하고 이 동태탕에 있는 큼지막한 알부터 좀 먹어줬습니다. 알을 거의 이제 고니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일단은 살짝 이 소스 찍어서 드시면은 알 특유의 맛을 느낄 수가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일단 동태랑 이리랑 이렇게 좀 꺼내서 좀 차근차근 좀 천천히 먹어줬는데요. 동태도 되게 사이즈 크게 해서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좋았습니다. 동태 쌀은 되게 약간 꼬득꼬득하니 되게 식감 있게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요.
그리고 동태 이 이리 같은 경우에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 역시나 되게 식감 좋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되게 좀 술 안주로도 되게 좋다는 생각 들었고요. 하여튼 이어서 계속해서 동태탕 먹어줬는데요. 동태탕 이 동태 살은 크게 두 덩어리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요. 하여튼 이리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었고 특히 이 동태 내장, 간, 애라고 부르죠. 이게 큼지막하게 한 덩어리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좋았고 꼭 푸딩처럼 녹진한 맛이 <clears throat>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되게 이제 이런 거는 되게 신선해야지 먹을 수가 있는데 되게 좋았고 동태 살도 가시 바르기도 쉬웠고 아 정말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살점들의 식감도 되게 좋았습니다. 하여튼 동태탕 국물에 밥 한 공기 그대로 다 말아서 또 본격적인 식사를 해줬는데요. 이 집은 아 확실히 국물이 다른 집에 비해서 훨씬 더 좀 진하고 약간 하드한 그런 맛이 있었는데요. 이러니까 좀 이 한번 딱 맛보고 마음에 들면은 단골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국물에 약간 고추장을 풀었나? 하여튼 이 고추 기름을 좀 많이 넣은 건가? 적당히 좀 얼큰 칼칼한 맛도 좋았고 하여튼 진하게 우러난 이 진득한 국물의 맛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좀 야채들도 다양하게 있어서 좀 미나리, 콩나물, 뭐 버섯까지 해서 같이 먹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. 하여튼 동태탕 한 그릇을 오랜만에 상당히 좀 마음에 들게끔 진한 맛으로 먹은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. 처음 방문해본 이 주문진 동태 전문점이었는데요. 이 성석동 좀 외진 곳에 위치해 있지만 이 동태탕 좋아한다고 하면은 한 번쯤 방문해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생각 들었고, 그냥 동태탕도 좋지만 동태탕 특으로 먹으면은 정말 동태 내장들을 제대로 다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한 번쯤 좀 찾아가 볼 만한 곳인 것 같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